사이드 퀘스트를 하다 보면 마을 주민들의 다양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은동전, 패션 장비, 아이템 조각 등 유용한 보상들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. 이 중엔 사이드 퀘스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패션 장비들도 있는데 대표적인 예가 바로 임프의 구슬 찾기 퀘스트지. 혹시 바닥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본 적 있다면 주워서 피라스한테 가봐. 모든 구슬을 다 모았다면 보상으로 멋진 임프 마스크를 얻을 수 있을 거야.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구슬을 발견했다면 친구들한테도 꼭 알려주기. 짜잔! 여기 있는 패션 장비들이 모두 사이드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야. 모두 재밌는 패션 장비뿐만 아니라 보상에 걸맞은 흥미로운 이야기들도 함께 확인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나면 하나씩 확인해봐. 모험을 진행하다 보면 엔피씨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이 궁금해지기 마련이지. 마을 주민들의 뒷이야기를 담은 캐릭터 퀘스트들이 앞으로 순차 업데이트될 예정이야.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데이안. 만우절을 맞이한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지. 캐릭터 퀘스트는 다른 곳에선 확인할 수 없었던 숨겨진 에피소드들과 함께 새로운 타이틀 컷신 등 다른 퀘스트들과는 조금 색다른 보상을 만나볼 수 있을 거야. 스토리를 좋아하는 모험가라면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봐.